안녕하십니까, 박병욱입니다. 아, 우리가 중국의 그 초한지 그걸 보면은 그 유방하고의 그 항우의 어떤 쟁패기라고 할 수가 있죠. 근데 항우는 굉장한 그 뭐 어떤 귀족 출신이었고 출발부터 제대로 된 어떤 세력을 갖추고, 그 다음에 본인 자신이 어 중국 역사에 통틀어서 가장 그 힘이 장사인 그런 아주 계략의 장수였죠. 그러나 유방은 동네에서 뭐 건달짓을 하고 있었고, 뭐 그러나 이제 뭐 그 꿈은 가지고 도전해서 결국은 이제 유방이 그 승리를 했는데, 우리가 장자방이라는 말을 자주 합니다. 근데 유방의 밑에서는 장량과 서화가 있었는데, 전략으로는 장량이었고 전술은 서화였다. 이제 정확하게 말하면 이제 서화는 살림이었죠. 나라의 살림이었고, 뭐 여러 가지 그 전쟁 기간이었으니까 그런 정치적으로의 어떤 국가 간의 문제라든가 큰 전략적인 측면에서는 장량이 그래서 장자방이라 그렇게 이제 칭했던 것 같습니다. 결국은 이제 그 안정기로 들어설 때 그 유방의 어떤 자기 후손들을 위해서 처리하는 과정, 그런 과정 때문에 장량은 그냥 지금 중국의 장가계라고 그럽니까? 거기에 숨어들어서 그 생을 마감했다고 그렇게 나오는데, 그래서 하여간 어떤 행태로든지 나라를 운영하거나 뭐 기업을 운영하거나 그 전략과 전술은 필요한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우리 지금 대한민국의 그 대통령, 우리 윤 대통령의 어떤 전략은 외교나 그 다음에 이제 안보, 어, 이번에 그 사우디하고 카타르에 다녀오시는 걸 보면은 대경제, 그 다음에 어제 십일국이었는데, 어, 그 박 대통령 서거 사십사 주년을 맞이해서 그 자리에서 박근혜 전 대통령과 만나서 자리를 같이 하신 데에 대해서는 어떤 그 내부의, 보수 내부의 통합, 이런 큰 걸음 정말로 잘하시는 것 같아요. 음, 어떤 행태로든지, 아니 뭐 지금 보수를 지지하든 지지하지 않든 전 국가적으로는 굉장히 다양한 일입니다. 물론 지금 야당 쪽에서는 그것도 그 좀 좋지 않게 이렇게 보는 시각들도 여러 가지 평가를 할 수도 있겠지만은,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은 윤 대통령의 그런 행보가 지금 대한민국에서는 굉장히 다행스럽고 좋은 일이었다. 예전에 그 박정희 대통령께서 경부고속도로를 할 때 여러 가지 반대가 있었지만은 결국은 국가를 살리는 그러한 사업이었다는 것을 나중에 알 수 있었듯이 지금 윤 대통령의 행보가 다시 우리 대한민국을 재정비하고 다시 이렇게 세우는 큰 걸음이다 라는 평가를 나중에 반드시 받을 겁니다. 그래서 저는 전략적으로는 지금 잘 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. 여러 가지 의견들이 있겠죠. 그러나 지금 그 행보는 지금 순간에는 또 뭐 여러 가지 시각이 있어가지고 비트하는 그룹도 있고 음 그러겠지만은 큰 걸음으로 본다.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큰 걸음으로 보고 그건 결국은 대한민국을 위해서 큰 예, 국익이 되는 그러한 행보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전략은 좀 거시적이죠. 그리고 목표가 크고 전술은 기양이 전에 정해진 그 전략을 효율적으로 수행하는 이제 그런 거라고 대략적인 의미가 그런 것 같은데, 그러나 여기에서 내년에 이제 총선이 있습니다. 그 총선에서 뭐 지금 여당이 꼭 승리하기 위해서라기보다는 정말로 총선이 효율적으로 잘 치러져서 다음에 대한민국이 앞으로 쭉 잘 나가는데 더욱더 좋은 어떤 그 조건으로 만들어지려면은 몇 가지 한번 검토 깊숙하게 검토해 볼 필요가 있다. 첫째는 이제 내부 경제입니다. 경제 요즘 굉장히 어렵죠. 가장 기본적으로 뭐, 뭐 저희, 저희들처럼 비전문가들이 볼 때 뭐 우스운 것은 정말로 그 어떻게 국가의 공기업이 건물을 짓는데 철근을 덜 넣고 짓는 것인가. 그런데 전번에 큰 문제가 있었는데 한 삼, 사일 전에도 다른 일반 기업들은 그게 제대로 철근이 들어갔는데 이번에도 엘에이치 건물 몇 개가 뭐 덜 들어간 걸로 지금 정확히는 모르겠습니다. 그렇게 발표가 되는 걸 봤어요. 그러면 그 큰 문제가 수정되지 않고 지금도 이어지고 있다. 그러니까 이제 그 우리 대한민국이 정상적으로 다시 재정립되고 크게 나가는 방향 대통령은 잘 걷고 있는데 그 밑에서 전술적으로 국가 운영에 대해서 행해야 되는 살림살이 하는 사람들이 여러 가지를 놓치고 있, 있는 거 아닌가.
물론 지금 원희룡 국방부 장, 저 국토부 장관도 여러 가지로 그 예전에 했던 여러 가지를 뭐 정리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, 굉장히 여러 가지 부분에서 그 원희룡 장관 얘기를 한 것 같은데 별로 크게 지금 정리되고 있지는 않는 것 같아요. 물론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뭐 그 형사적으로 또 민사적으로 대가를 그 지불할 수 있게끔 처리하는 것은 다른 또 사법기관에서 할 일일 수도 있겠지만은, 가장 큰 문제는 전 정권에서 뭐 스물여섯 차례에 걸쳐서 그 참 뒤섞어놨다는 부동산 정책인데 이게 지금 하나도 거의 실행되지 않고, 그 다음에 제가 그 엊그저께도 어디 뭐 저 수원 쪽입니까? 어디에서 그 임대 부분에 또 뭐 한 몇백억 여러 그 세입자들이 곤란한 경우가 있는 그런 것을 봤는데, 제가 한 가지 궁금한 것은 그 부동산 정책이 일 가구 이 주택부터 중과세를 하면서 뭐 삼 주택 같은 것은 양도세가 칠십오 퍼센트 팔십 퍼센트까지 되도록 그런 아주 정말로 가중한 그런 부분을 하고 그랬었는데, 어떻게 지금 전산 시스템이 이렇게 잘 돼 있는데 한 사람이 이백 채, 삼백 채까지 소유하도록 해당 구청에서나 국토부나 국세청에서 점검이 안 됐느냐. 이건 저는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. 그런데 그걸 뭐 이제 뭐 거래 관계에 있어서 그런 아주 그런 거에 대해서 큰 문제화를 만들고, 거기 보니까 뭐 이백억, 삼백억 그러는데 요즘 언론에 나오는 몇천억짜리 그 뭐 몇 조 이런 큰 문제들이 불거지는데 거기에 해당되는 사람들이 제대로 처벌되지 않고 있는 상황인데 자꾸 그런 것만 해가지고 국민들의 어떤 그런 심리를 갖다 위축시키는 그런 부분. 그러니까 전술적인 측면에서는 좀 아직 제대로 자리를 잡고 있지 못하고 있다. 물론 이제 많은 부분이 뭐 법률로서 통과되는 그 부동산 정책이 있기 때문에 그걸 완전하게 환원시키기는 좀 이제 어렵겠죠. 그래서 이제 모든 것을 아마 내년 총선 이후로 여당이 다수당이 됐을 때를 기준으로 이제 그때부터 뭐 그런 계획도 세운 것 같은데 뭐 그런 내용들을 하는 거 보니까. 근데 또 이제 걱정 우려스러운 것은 과연 내년에 그렇게 법률을 바꿀 수 있는 기본 틀이 이십이 대 국회에서 어 이렇게 만들어질 수 있는가도 한번 고민을 해봐야 된다. 왜냐하면은 내년에 투표할 사람들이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런 문제로, 그러니까 윤 대통령이 걷고 있는 거보, 즉, 즉 말해서 미시적이 아닌 거시적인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얼른 피부로 안 다가오니까 내 우리한테 다 이제 닫고 있는 것은 부동산 정책이라든가 금리 문제로 즉 말해서 약자들이 뭐 전세나 월세나 살고 있고 조그만 집을 샀던 사람들이 굉장히 힘들어하니까, 즉 말해서 귀제하고 싶은 사람들, 부자들은 일주택을 갖고 있어도 강남에 몇십억짜리, 그 다음에 뭐 나머지는 이자 소득을 지금 은행에서 받고 있는 상황인데, 그 기준금리 올린다 해가지고 이자 소득을 받, 그 서민들 어렵게 돈을 빌려가지고 주거를 지금 사용하고 있는 서민들한테는 이자를 높여가지고 그 받아가지고 그 이자를 갖다가 돈이 남아 있어서 의자, 은행에 예치해 놓고 이자를 받는 사람들한테 갖다 준다는 거. 이런 불합리한 것을 갖다가 좀 뭐 이제 경제부총리나 이렇게 하는 것 보면은, 그 다음에 뭐 금리에 관련된 일을 하는 사람들 보면 전혀 절실하게 이런 걸 생각지 않는 거예요. 단순히 뭐 물가 올려가니까, 부동산값 올라가니까 금리를 올려야 되겠다. 그러니까 금리를 꼭 그 기준금리를 올린다면은 정말로 최소 필요한 데서 올리되, 대신에 그 금리, 금리로 인해서 최소한의 생활 수준도 맞추지 못하고 어렵게 생활하는 이 사람들을 염려해야 된다. 그 전 정부에서 정말로 많은 국가의 채무를 만들었죠. 뭐 사백조. 그런데 그런 과정에서도 그 서민들한테 숨을 쉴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줬기 때문에 표가 그쪽으로 간다는 얘기지. 그러면은 정말로 윤 정부에서 선택하고 있는 거시적인 그런 걸 갖다가 하려면은 뜻은 좋은데 전술적으로 미시적으로도 그런 부분이 갖춰져야 내년 총선에서도 이제 뭐 여당이 다수석이, 다수석이 확보돼서 필요한 법률도 좋은 쪽으로, 그렇다고 무조건 바꾸는 게 아닙니다. 전 정부가 해놓은 걸 다 바꾼다는 게 아니고 정말로 국익이나 국민들을 위해서 필요한 쪽으로 법률을 바꾼다는 얘기죠. 그래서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은 가장 중요한 것은 지금 이 어려운 사람들이 봤을 때 국회의원들이 누리고 있는 특권, 지금 몇 년을 갖다 거의 뭐 국민들의 감정을 크게 소요, 소비시키고 있는 소요 비슷하게 보이는 이 부분이 국회의원들의 특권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게 많이 있습니다. 기본적으로 면책 특권이라든가, 그 면책 특권에서도 직무의 범위가 제대로 개념이 정리가 안 돼가지고 만들어지는 거, 그 다음에 불체포 특권이라든가 꼭 필요한 부분도 있습니다. 이런 특권이 정말로 그 뭐 암울하게 군사정치 하에서 국회의원들이 국민을 위해서 얘기해야 되는 거, 국민을 위해서 해야 되는 행위에 대해서는 당연히 보호돼야 되겠죠. 그런데 그게 아닐 때는 일반 국민들보다도 오히려 더 강하게 그 사람들한테 적용해가지고 정말로 국민들을 위해서 봉사하고 헌신하는 그런 모습의 정치인들을 우리가 볼 수 있도록. 왜 우리는 못합니까?
그래서 어, 전술과 전략은 큰 목표의 전략에 맞게 전술적인 것도 반드시 병행돼야 된다. 이제 정말로 큰 행보를 해서 그 아랍의 머니를 갖다가 크게 가져오시고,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또 박근혜 대통령과 어떤 그 완전한 뭐 그건 아닐 수도 있겠지만은 우리 국민들이 봤을 때 아주 감사한 모습을 봤습니다. 그건 실은 지지하지 않는 분들도 감사해야 됩니다. 우리 온 국민이 하나로 통합이 돼가지고 정말로 좋은 쪽으로 같은 시각으로 볼 수 있는, 똑같지는 않겠지만 그런 어떤 정치 지형이 만들어져야 국민들도 편하고 대한민국도 더 발전될 수 있고, 그 힘으로 우리 이북에서 지금 고생하고 있는 동포들도 안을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올 거라고 생각합니다. 이건 어제 그런 모습을 보여준 그 두 분에게 감사하게 감사한 말씀을 드리고, 그러나 지금 정말로 문제가 심각하게 되고 내년에 표심의 향방이 결정될 수 있는 이 부분에 대해서도 진지하게 검토해 보시고 중대한 결정을 내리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